렘넌트들 안녕하세요. 6월 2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 서밋스쿨 영교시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찬양은 정시기도예요. 정시기도. 오늘 하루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누리는 우리 Remnant 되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해요. 하나님의 약속 잡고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에 간절히 기도해요. 야야 신기하다 정시기도 내 맘 성령 충만해. 꿈 날아가기 전에 기도해요. 하나님의 약속 잡고 시간을 정해놓고 어디서나 축복을 누려봐요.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해요. 하나님의 약속 잡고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에 간절히 기도해요. 야야 신기하다 정시기도 내 맘 성령 충만해. 꿈 날아가기 전에 기도해요. 하나님의 약속 잡고 시간을 정해놓고 어디서나 축복을 누려봐요. 야야 신기하다 정시기도 내 맘 성령 충만해. 꿈 날아가기 전에 기도해요. 하나님의 약속 잡고 시간을 정해놓고 어디서나 축복을 누려봐요.
네, 우리 함께 호흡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이죠. 다 같이 눈을 감고 내 안에 성삼위 하나님이 임하고 보좌의 축복이 임하고 또 삼시대 살릴 축복이 임하고 이것이 전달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약을 묵상하고 호흡하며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것이 살아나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보좌의 축복 누리는 393 언약 기도문. 천천히 숨을 내쉬고 들이쉽니다. 날숨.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들숨. 지금 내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말씀의 능력으로 내게 임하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지금 나에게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삶저주를 해결한 능력이 내게 임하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보혜사 성령으로 지금 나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성령의 능력이 내게 임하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삼초월의 능력이 내 삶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237의 빛의 능력이 내게 임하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삼생명이 내 삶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하나님의 형상, 생명, 에덴의 축복이 내게 임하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삼전무후무의 축복이 내 삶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전무후무한 나, 교회, 달란트가 회복되게 하시고 전달되게 하옵소서. 들숨. 삼시대의 축복이 내게 임하고 충만하게 하옵소서.
날숨, 전문화, 제자화, 세계화의 응답 누리는 렘넌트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 가지를 준비해요. 세 가지를 준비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네요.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62장 6절 말씀. 우리 함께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을게요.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아멘. 오늘 말씀에서 되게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파수꾼. 하나님께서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우셨다. 그 파수꾼은 주야로, 주, 낮과 밤, 아침과 저녁, 그러니까 24를 말하죠. 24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다. 그러니까 계속 기도하라는 거죠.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바로 파수꾼은 하나님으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이에요. 기도를 쉬지 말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네요. 우리 중요한 내용 함께 확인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의 언약을 놓치고 노예로, 포로로 갔을 때가 있었죠. 근데 하나님은 그때에도 승리할 수 있는 비밀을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그 승리하는 비밀이 뭐냐 하면 어디로 가든지, 노예로 가든지 포로로 가든지 바로 그 자리, 그곳에서 24 기도하는 영적인 파수꾼이 되라는 언약을 주셨어요. 24 기도하는 영적 파수꾼. 그러면 네가 노예로 가든지 포로로 가든지 승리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어요. 이 언약을 굳게 붙잡았던 사람들이 있죠. 바로 그 사람들이 다니엘과 세 친구 에스더였어요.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24 기도하는 영적 파수꾼으로 섰죠. 에스더도 마찬가지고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바벨론 나라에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우리 다 알고 있죠. 왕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왕이 전 세계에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할 만큼 하나님의 응답을 주셨어요. 오늘도 우리는 이 언약을 굳게 붙잡아야 돼요. 24 기도하는 영적 파수꾼. 그러면 이 응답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누릴 수 있을까요? 실제 어떻게 내 삶에 적용할까요? 우리 아까 찬양 불렀을 때에도 아침, 밤, 낮 기도에 대한 부분이 나왔죠. 바로 그게 답이에요. 아침에 생각나는 것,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해 보세요. 우리 렘넌트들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서밋스쿨 영교시 하고 있죠. 지금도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 지금 서밋스쿨 영교시 해요. 저에게 영적인 힘을 주세요. 그게 모든 생각나는 것을 기도로 연결하는 거예요. 아침에는 눈을 뜨자마자 생각나는 모든 것을 다 기도로 바꿔보세요. 기도로 바꾸는 건 너무 쉽죠. 맨 앞에 하나님, 먼저 하나님을 부르면 돼요. 하나님, 그리고 지금 내가 생각나는 것을 쭉 하나님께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낮에는 우리가 학교를 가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많은 상황들을 만나죠. 그 모든 보이는 것을 기도로 연결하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예상을 하건대 여러분이 학교를 가면 친구를 만나겠죠? 그럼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기도하세요. 하나님, 오늘 이 친구랑 오늘 만나서 노는데 이 친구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전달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지금 1교시가 시작하려고 해요. 선생님이 들어오셨어요. 하나님이 공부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세요. 하나님 점심시간이에요. 오늘 이 밥 먹고 힘을 얻어서 세계복음화하게 해주세요. 보이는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해 보세요. 그리고 밤에는 중요해요. 밤에는 혼자서 주일날 주셨던 강단 말씀, 렘넌트 예배 말씀과 기도 수첩을 펴고 그 기도 수첩 안에 담겨있는 오늘의 말씀, 또 이번 주 주셨던 렘넌트 예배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밤마다 다시 한번 한 단어 또는 한 문장으로 한번 정리해 보세요. 매일매일 한번 해보세요. 강단 말씀과 기도 수첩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정리해서 기도해 보세요. 바로 이 아침과 생각나는 모든 것 기도로 연결하고 낮에 보이는 모든 것 기도로 연결하고 밤에는 말씀을 정리해서 기도하는 것을 가지고 24라고 하는 거예요. 24. 지금 렘넌트가 기억할 게 있어요. 전 세계는 지금 사탄의 노예로 포로로 잡혀 있어요. 혹시 알아요, 렘넌트도? 어제 우리가 살고 있는 곳과는 조금 반대쪽 멀리 있는 나라인데 아프가니스탄이라고 하는 나라에 지진이 일어났어요. 어제 그 지진으로 그 지진 난 어제 하루만 몇 명이 죽었냐면 1,000명이라는 1,000명. 10명도 아니고 100명도 아니고 1,000명이 죽었어요. 지금 전 세계에는 너무 큰 문제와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요. 막 유럽에는 폭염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이 죽음으로 가기도 하고 어떤 나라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또 어떤 나라엔 비가 너무 많이 안 와서 이런 많은 재해들이 막 일어나고 있죠. 또 지금 전쟁도 일어나고 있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그 나라에 지금 전쟁을 하고 있죠. 또 어느 한 곳에서는 사람들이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마약을 하고 중독에 빠져 있어요. 그러면서 세상의 많은 성공자들은, 세상의 엘리트들과 성공자들은 뭐 하고 있냐? 지금 이 시간에도 명상을 하고 있어요. 명상은 알죠? 나를 비우는 거예요. 나를 비우고 거기에 귀신이 들어오는 거죠. 접신하게 되는 거죠. 지금 전부 다 사단의 노예, 사단의 포로가 되어 있어요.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죠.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죠. 지금 이러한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 시대의 렘넌트로 부르셨어요. 우리는 그냥 청주에만 있는 한 명의 초등학교 아이가 아니에요. 우리는 이 시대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릴 시대 살릴 렘넌트예요. 오늘 렘넌트인 우리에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너는 영적 파수꾼이야. 너는 하나님으로 하여금 언약을 기억하게 하는 너는 영적인 파수꾼이야. 너는 쉬지 말고 이 시대를 두고 현장을 두고 기도해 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럼 오늘 우리는 어떤 결단을 하고 어떤 도전을 해야 될까요?
기도를 시작해요. 렘넌트들 오늘 우리 청주복음교회 렘넌트들 오늘 기도를 시작해요. 여러분은 영적 파수꾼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꽉 붙잡고 하나님을 향한 여호와를 향한 기도를 시작해요. 오늘 하나님을 바라봐요. 그리고 흑암 세력을 막는 파수꾼의 기도를 시작해요. 오늘 아침과 낮과 밤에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하나님 말씀 주셨죠? 오늘 여러분이 기도할 때 모든 전 세계 현장의 흑암 세력이 완전히 무너지게 될 거예요. 오늘 이 기도를 시작할 때 모든 것을 이기고 모든 현장을 지키게 될 줄 믿습니다. 바로 파수꾼은 지키는 자죠. 우리는 전 세계를 지키는 24 기도하는 영적인 파수꾼입니다. 자, 말씀을 확인해 볼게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비밀을 답으로 주셨어요. 전 세계의 흑암 세력을 막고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땡땡땡의 기도를 시작해요. 시작하라 이렇게 말씀 주셨죠. 이 땡
24시.
24시. 맞아요. 근데 24시 땡땡땡의 기도를 시작해요. 이 땡땡땡에 들어갈 세 글자는 뭘까요?
393.
393. 물론 이러한 사람으로 393의 기도도 할 수 있어요. 우리의 중요한 정체성이에요. 정체성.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9절에도 나와 있었고 방금 전에 나눴던 메시지에도 나왔죠. 우리는 이 시대에 뭘까요?
파수꾼.
아, 맞았어요. 한빈이가 맞췄어요. 우리는 전 세계의 흑암을 막고 모든 것을 이기고 살릴 수 있는 파수꾼이죠. 파수꾼의 기도를 시작해야 돼요. 오늘 영적 파수꾼으로 기도를 새롭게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언약 기도문 함께 할게요. 하나님 감사해요. 사탄의 노예, 포로가 된 세상을 살리는 파수꾼의 응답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강단 말씀 묵상하는 시간이죠. 이번 주 말씀의 제목이 두려워 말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풍랑 속에서 주셨던 말씀이죠. 우리는 지금 풍랑 속에, 풍랑 만난 세상 속에 우리 렘넌트는 살고 있어요. 어떤 일을 만나도 흔들리지 않는 행복과 답이 있어야 한다고 했죠. 바로 Immanuel 행복, 그리스도 해답.
이 응답과 이 해답과 답을 갖고 있는, 행복과 답을 갖고 있는 Remnant, 아무도 막을 수 없죠. 그 어떤 재앙도 복음은 막을 수 없어요. 오늘 이 시간 두려워하지 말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 말이 우리에겐 이렇게 들려야 돼요. 한빈아 두려워하지 말라, 237 나라 앞에 서야 하리라. 시원아 두려워하지 말라, 237 나라 5천 종족 앞에 서야 하리라. 오늘 여기 있는 모든 Remnant들, 현우, 태경이, 혜주, 시원이, 한빈이, 우리 모든 Remnant들이 오늘 하나님의 음성 듣고 묵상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묵상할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번 주 우리 암송하는 성경 말씀이죠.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 함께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 아멘. 이 성경 말씀은 우리가 복음을 듣고 영접하는 자에게 아주 중요한 답을 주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 영접할 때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거 고백을 하죠. 우리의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시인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영접할 때는. 근데 입으로만 하면 안 돼요. 영접할 때는 뭐가 또 있어야 되냐? 마음에 믿어야 돼요. 마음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그래서 영접할 때는 중요한 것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 그것을 한마디로 하면 영접이라고 해요. 마음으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것이 바로 구원받는 중요한 영접이 되죠. 오늘 전사님이 두 줄 가릴 거예요. 미리 알려줄게요. 맨 마지막 두 줄을 가릴 거예요. 사람, 우리 사람이죠. 사람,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한 사람만 영접할 수 있죠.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러요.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것을 영접이라고 해요. 자, 가려볼게요. 누가 먼저 해볼까요? 이번 구절은 좀 길어서 렘넌트들에게 좀 낯선 구절이기도 하지만, 자, 성경이 있는 친구는 직접 찾아서 보고 해도 괜찮아요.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 자, 누가 먼저 해볼까요? 우리 렘넌트가 하기 전에 선생님부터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중에 누가 한번 박희경 선생님이 한번 해보실까요? 박희경 선생님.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자, 누가 또 해볼까요? 시원 Remnant 할 수 있니? 시원 할 수 있겠어? 시원 Remnant 해볼게요. 아, 아니요, 아니에요.
성경책 찾고.
아, 찾고 있어요. 그럼 다 찾으면 손을 들어주세요. 자, 누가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이 찾는 동안 그럼 전도사님이 한번 해볼게요. 전도사님도 렘넌트니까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 아멘. 시원 렘넌트가 해볼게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10장 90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우리 현우 렘넌트 해볼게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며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 아멘.
아멘. 한 명만 더 해볼까요? 혹시 한빈이나 태경이, 혜주 중에 저 할 수 있어요 하는 렘넌트는 마이크를 켜고 얘기해 주세요. 만약에 아무도 마이크를 켜지 않는다면 다 같이 하는 걸로 해볼게요. 혹시 할 수 있나요? 네, 그러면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오늘 주신 말씀 한 단어 한 문장으로 포럼할게요. 마이크를 켜고 해도 좋고 채팅으로 참여해도 좋아요.
네, 김순선 선생님께서 24기도로 전 세계를 지키는 나는 영적 파수꾼이다. 아멘. 우리 조연복 선생님께서는 여호와를 향한 파수꾼의 기도를 시작해요. 아멘. 우리 시원 Remnant 복음 집중. 네, 아멘이에요. 우리 현우 Remnant 24시 기도 누리는 파수꾼. 네, 아멘입니다. 우리 오경희 선생님은 파수꾼의 기도를 시작해요. 네, 아멘. 우리 지금 채팅으로 올려주신 다 붙잡은 그 한 단어 한 문장을 가지고 오늘 하루 진짜 24 한번 해보세요. 진짜 24 할 때 흑암을 다 막고 재앙을 막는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거예요. 우리 유한빈 Remnant 파수꾼. 네, 아주 간단 명료하고 너무 좋아요. 파수꾼. 네, 아멘이에요.
지금 포럼하고 있어요.
네, 계속해서 올려주면 전사님이 읽어주도록 할게요. 우리 393 언약 기도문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임하고 보좌의 축복 9가지가 내게 임하고 삼시대의 축복이 내게 임하고 이 모든 축복이 해밀, 복명, 서경, 서연, 교대부설, 동주, 월고, 내수 초등학교 현장에 전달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여러분은 24 기도하는 영적 파수꾼이에요. 하나님은 쉬지 않고 오늘도 응답하십니다. 이 축복 가지고 학교 잘 다녀오세요. 렘넌트들 안녕. 학교 잘 다녀오세요. 전사님도 기도할게요.